팩트 체크 다음에 far를 하는 건 어때?
맞아 그게?
진짜 진짜.
Far를 진짜
죽어도 안 해.
싫고 안 좋고를 떠나서 그 노래가 너무 안 유명하잖아.
아, 이거 근데 진짜 웅장함이 미쳤어.
근데 확실한 건 조회수가 꼴등이긴 해.
그럼 여기서 빼야 될 게 몇 개인데 지금. 야, 우리 노래 중에 유명한 게 몇 개나 있다고.
내 생각에 나무숨보다 더 높은 게 Far야.
아니, 교체 파버리면 된다니까.
둘 하나 세면 모든 소음 전부 사라져.
Can't stop me, can't stop me. 궤도를 다 뒤집어. 더 자유롭게 가자 far away.